안녕하십니까, 명성체육관 박사범입니다. 오늘도 이제 태극노래 품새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는데요. 지난 시간에 이어서 태극 오 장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오 장에도 사 장과 마찬가지처럼 옆차기가 나오는데요. 옆차기의 박자를 먼저 알려드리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도해 준비! 자, 사 장과는 다르게 옆차기 박자가 다르거든요. 잘 보셔야 됩니다. 자, 네 박자. 자, 시작. 접고, 차고, 피고, 치고. 그렇죠. 자, 사 장에서는 접는 거와 피는 게 따로 나뉘어져 있지만 오 장은 합쳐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점을 유의하면서 노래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김선생님 준비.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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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. 얼굴 맞고 접고 차고 피고 치고 얼굴 맞고 접고 차고 피고 치고 하나, 둘, 차고 야, 바로! 아주 힘있게 잘 해주셨습니다. 자, 이렇듯 오 장은 이 박자에 맞춰서 해주시면 되고요. 오늘은 짧게 이렇게 같이 마무리하면서 한 번 더 연습하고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. 음원은 다들 아시죠? 네, 노민우 태권 뮤직이라고 음원 사이트에 검색을 하시면 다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집에서 같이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명성체육관 박사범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로!